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 금양, 2차전지 영상 찍는 임부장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모를 수도 있는 내용, 2차전지 관련된 내용이랑 증권사의 중요 내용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반드시 끝까지 보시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특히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는 기관들의 물량 넘기기와 증권사들의 거짓 리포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2차전지 관련해서 초대박 계약이 나와줬습니다. 자, 오늘자로 테슬라가 국내 2차전지 기업과 추가 계약을 하겠다라고 밝혔죠. 전기차 10년간 5천만 대 규모로 대략적으로 411조짜리 초대박 계약이 국내 2차전지 기업들과 나와줬다라는 거죠. 자, 게다가 중국산 저품질 배터리는 퇴출되면서 국내 2차전지 배터리 산업은 또 한 번 중국 시장까지 집어삼키면서 성장할 것으로 예측된다. 현재 2차전지 관련된 흐름이 너무나 좋다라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질 증권사들은 2차전지를 폄하하고 깎아내리면서 오히려 다른 종목을 사라, 이렇게 눈을 돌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뉴스 보시면 어닝쇼크, 반도체 약세에 증권가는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지금 당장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매수 추천 리포트를 발행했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한미반도체는 지난 10일 금요일날 장마감 후 공시를 통해서 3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90% 하락한 29억을 기록했다라고 나와 있죠. 근데 이렇게 실적이 90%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삼성증권 같은 경우 한미반도체 목표 주가를 오히려 상향하고 지금 같은 타이밍에 추가로 매수해야 된다고 삼성증권이 딱 매수 추천 리포트를 발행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로 어이가 없습니다. 자, 이런 거짓 리포트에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자, 한미반도체 영업이익이 90%가 하락했습니다. 한미반도체 자체가 안 좋은 종목은 아니지만 지금같이 영업이익이 90%나 하락했는데 매수 추천을 하는 증권사가 제정신이라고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차트를 보면 이제 3만원 했던 종목이 지금 거의 65,000원, 6만원대까지 올라갔죠. 그러니까 현재 주가를 봤을 때 저점인 3만원 대비 2배 이상 상승했던 종목입니다. 근데 이렇게 큰 상승한 이후에 7만원대부터 계속해서 주가 조정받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이것을 봤을 때 3만원이나 하던 주가가 6만원까지 지금 2배까지 올라갔다는 거죠. 게다가 영업이익은 고점 대비해서 91%가 하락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타이밍에 한미 반도체를 사라는 것은 그야말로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폭탄 돌리기를 하겠다는 거죠. 이거 누가 봐도 지금 고점 자리거든요. 근데 삼성증권 같은 경우 매수 추천 리포트를 냈다는 거죠. 그야말로 개인들한테 물량 떠넘기고 자기들은 나오기 위해서 매수 추천 리포트를 발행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추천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심텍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 작년에 영업이익이 5천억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 근데 증권사에서 고점에서 4만원 부근에서 또 심텍 관련해서 매수 추천 리포트를 냈죠. 그 매수 추천 리포트를 가지고 믿고 고점에서 매수하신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금 20%가량 손실을 보시고 계십니다. 자, 그야말로 고점에서 폭탄 돌리기를 해버렸다는 거죠. 이제는 증권사가 개인들의 등골 빼먹으려고 이런 식으로 거짓 매수 추천 리포트를 발간하는 거다. 자, 심텍과 마찬가지로 고점에서 한미반도체도 지금 폭탄 돌리려고 하고 있다는 거죠. 자, 3만원 했던 종목이 지금 6만원까지 올라갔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90% 하락했는데 지금 매수 추천을 하는 것이 지금 여의도의 증권사는 거죠. 자, 이제 여의도 증권사는 자존심을 버린 지 오래입니다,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증권사들은 이제 자존심을 버린 지 오래입니다. 그야말로 개인들 선동해서 자기네들 배만 불리겠다, 이렇게 지금 행동하고 있고, 공매도에 편에 서서 그야말로 돈만 쫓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증권사에서 발행하는 뭐 매수 추천 리포트라든지 거짓 리포트 다 폭탄 돌리기거든요. 여러분들의 돈을 훔치려는 개수작입니다. 이런 거에 여러분들 절대로 절대로 속거나 믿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증권사 말 듣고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 매수하신다면 정말 고점에서 손실 보실 수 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직까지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이 있다면 2차전지 중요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테슬라가 2차전지 관련해서 인도와 1300조 1조 3천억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때 2차전지 K배터리 관련해서 수많은 계약이 함께 지금 논의가 되고 있다는 내용이죠. 자, 이번 계약에 테슬라와 대한민국 2차전지의 미래가 달려있다. 요 기사가 터지자마자 지금 여의도에 돌고 있는 비공개 정보 하나가 들어왔거든요. 지금 2차전지 관련해서 에코그룹이 신규 산업을 준비하고 있다. 이러한 내용이라는 거죠. 자, 관련 내용 조금 더 살펴보시면 스카이레이워크라든지 IMM, 프리미어 파트너 등 국내 주요의 사모펀드들이 지금 1조 규모의 투자를 쥐도새도 모르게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번 투자에 2차전지를 비롯해서 특히 에코프로의 성장을 위한 자금 조달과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지금 인수합병 목적으로 1조 정도를 테슬라가 계약이 터진 당일날 몰래 이루어졌습니다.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 전기차 배터리의 양극재의 핵심 소재인 니켈이라든지 코발트, 리튬을 생산하는 기업이잖아요.
글로벌 전기차 시장이 성장하고 테슬라와의 1조 규모의 계약이 나와준 이때 에코프로의 매출은 3천억에서 1조까지 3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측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1조 정도의 투자를 통해서 양극재 생산 능력 확대라든지 양극재 원료 확보, 배터리 소재 사업 다각화 같은 여러가지 분야에 투자하겠다고 밝혔죠. 근데 이 중에서도 배터리 소재 다각화 사업에서 지금 에코그룹이 1조 정도의 투자 자금으로 지금 인수합병이 유력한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2차전지 관련해서 인수합병이 좀 크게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에코프로 그룹 주주분들뿐만 아니라 뭐 포스코라든지 금양 주주분들께서도 요 인수합병이 어떤 종목과에 나오는지 좀 반드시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 비공개 대비 내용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제가 가져온 대비 내용에 따르면 신규 사업 발표가 임박했기 때문에 이렇게 큰 손들이 갑자기 엄청난 수급을 보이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다. 자, 이렇게 신규 산업에 대한 수급이 몰리니까 조만간에 주가 이렇게 2배, 3배 이상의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차트만 봐도 조만간에 큰 상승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늘어나는 전 세계적인 에코그룹 관련된 2차전지 수요를 봤을 때 조만간에 이 기업과의 인수합병은 당연한 수순이라는 거죠. 자, 미국만 봐도 이렇게 28개 이상의 신규 산업과 인수합병이 지금 예고되어 있다라는 거죠. 자, 제가 가져온 2차전지 에코그룹 관련된 요 히든 종목을 조금 더 알아보면 북미 시장 진출을 위해서 삼성 SDI가 인수합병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2차전지 관련해서 이미 에코그룹이라든지 포스코그룹과의 협력사 관계를 구축하고 있고 현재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채 조용히 여의도의 부자들만, 정보가 빠른 부자들만 조용하게 매집 중인 그런 종목이라는 거죠. 자, 12월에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선 요 땡땡땡땡 히든 종목을 반드시 집중해야겠죠. 적어도 어떤 종목인지는 알고 가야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주식 임부장이 추천하고 여러분들 12월 달에 30에서 40% 가까운 상승이 나올 요 종목 어떤 건지 종목명을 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3924-3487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딱 한 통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행운처럼 12월에 30에서 40% 정도의 큰 수익 챙길 수 있는 요 종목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숫자 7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주식 15년 경력의 대표 전문가 마음노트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 대박 속보 알아볼 건데, 자, 2차전지 에코프로 그룹과 하이니켈 관련해서 44조 규모의 계약이 나왔습니다. 자, 미국에서 발표된 비공개 자료에 따르면 100조 규모의 추가 계약까지 지금 에코그룹이 임박했다라는 거죠. 자, 게다가 에코그룹이라든지 포스코그룹 주가를 떨어뜨리려고 하던 불법 공매도와 결탁한 증권사에 대해서 금융위에서 전반적인 조사까지 시작하겠다라고 밝혔죠. 자, 불법 공매도와 결탁한 증권사 절대 방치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자 증권사들도 이제 불법 공매도 세력들과 손절하고 정부의 눈치를 보고 있죠. 자, 그동안 악질 세력들과 결탁해서 뇌물을 받았던 여의도 관계자라던가 부서장들은 지금 그야말로 물갈이가 되고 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차전지 관련해서 항상 개인들의 편에서 바른 말을 해주시던 박순혁 이사님께서 드디어 금융위원장으로 추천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번에야말로 박순혁 이사님이 금융감독장으로 가서 시원하게 악질 세력들 박살내 줄 겁니다. 다 이렇게 박순혁 이사님이 금융위원장이 되었으면 좋겠다, 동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전반적인 상황을 봤을 때 외국인들도 4조 규모의 2차전지와 에코프로 그룹, 포스코 그룹에 대해서 본격적인 매수가 시작되었습니다. 한 달 만에 4조 넘게 폭풍 매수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게다가 대통령의 불법 공매도 처단 지시에 불응하고 국민들을 기만했던 김주현이라든지 이복현 금융위원장 또한 현재 교체가 될 것으로 유력합니다. 자, 이 자리에 박순혁 이사님이 올라갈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불법 공매도에 대한 정부의 조사가 마무리가 되면서 뭐 공매도 전산화라든지 불법 공매도에 대한 강제 환매수까지 나오면 주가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자, 또한 미국의 전기차 시장은 사상 최대로 720만 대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연말에 또 한 번의 에코그룹과의 2차전지 신규 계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12월 말까지 폭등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금감원에서 공매도는 장점이 없다, 조만간에 금지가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기자회견에서 밝힌 만큼 대한민국 정부의 지원 아래 2차전지 산업은 쭉쭉쭉 상승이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정부의 전폭적인 지지 아래 미국과 유럽의 2차전지 수요가 나날이 급증하는 만큼 2차전지 관련해서 에코그룹과 신규 계약이 지금 임박한 기업이 있습니다. 자, 제가 가져온 2차전지 에코그룹 관련된 요 히든 종목을 조금 더 알아보면 북미 시장 진출을 위해서 삼성 SDI가 인수합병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2차전지 관련해서 이미 에코그룹이라든지 포스코그룹과의 협력사 관계를 구축하고 있고, 현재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채 조용히 여의도의 부자들만, 정보가 빠른 부자들만 조용하게 매집 중인 그런 종목이라는 거죠.
자, 12월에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선 요 땡땡땡땡 히든 종목을 반드시 집중해야겠죠. 적어도 어떤 종목인지는 알고 가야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주식 임부장이 추천하고 여러분들 12월 달에 30에서 40% 가까운 상승이 나올 요 종목 어떤 건지 종목명을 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3924-3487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딱 한 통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행운처럼 12월에 30에서 40% 정도의 큰 수익 챙길 수 있는 요 종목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숫자 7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